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루입니다. 드디어 방벽 메타가 이제 끝이 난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이번에 시그마와 오리사가 대폭 너프가 됐다고 해요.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시그마 원래 방벽 체력이 1500이었는데 지금 현재 900으로 바뀌었죠. 900으로 바뀌었고 키네틱 소나기의 쿨 타임이 13초에서 10초로 변경됐어요. 그 다음에 키네틱 소나기를 쓸 때 방어막으로 변환되는 수치가 40%에서 60%로 상향이 됐지만 어차피 제일 중요한 방벽이 너프가 됐기 때문에 시그마는 큰 너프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오리사입니다. 오리사도 지금 방벽이 큰 너프가 됐습니다. 원래는 방벽 체력이 900이었는데 쿨 타임 10초에다가 방벽 체력이 지금 600으로 너프가 됐죠. 시그마하고 둘 다 같이 쓰기에는 뭔가 되게 애매하게 됐어요. 방벽 두 개를 합쳐도 체력이 2000이 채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투방벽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상향이 이루어졌는데요. 쏘는 도중에 이동속도 감소가 30%에서 20%로 상향이 됐어요.
저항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라인하르트입니다. 이번에 제일 중요한 패치라고 볼 수가 있죠. 라인하르트가 여태껏 답답하게 좀 방벽만 드는 이제 호구로 인식이 됐다면 이제는 방벽을 들면서도 충분히 밀어붙일 수 있는 이제 여포 스타일 같은 라인하르트가 됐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패치 내용은 라인하르트 방벽은 2000에서 1600으로 너프가 됐지만 방벽을 든 상태에서 이동하는 속도가 되게 빨라졌어요. 50% 감소해서 25% 감소로 상향이 됐죠.
방벽 활성화.
자, 엄청 빨라졌죠. 그 다음에 라인하르트의 패시브인 불굴이 밀쳐내는 효과가 30%에서 30% 감소해서 50% 감소로 엄청나게 상향이 됐어요. 자, 이거는 제가 아까 실험을 해봤는데 윈스턴 궁극기로 밀려나도 윈스턴하고 맞다이를 깔 수가 있어요. 자, 자리야는 이번에 우클릭의 폭발 범위가 2m에서 2.5m로 상향이 됐죠. 보시면 와, 엄청 커졌죠. 자, 그 다음에 쏠 때마다 감소되는 탄창이 원래 25발이었는데 지금 20발로 지금 상향이 됐어요. 즉 4번 쏠 수 있던 걸 5번을 쏠 수 있게끔 바뀌었죠.
지속딜이 그만큼 세지기 때문에 이제 방벽이 중요한 게 아니라 순간적인 폭딜, 그 다음에 자리야 궁극기도 그만큼 빨리 채워가지고 좀 라자 메타가 다시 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디바입니다. 자, 디바는 현재 매트릭스가 지금 상향이 됐는데, 원래 매트릭스가 재사용 대기 시간이 2초였는데 1.5초로 상향이 됐습니다. 보시면은 근데 솔직히 이거는 빨라졌다고도 해도 솔직히 디바는 잘 안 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디바를 쓰려면은 매트릭스 재사용 대기 시간을 빠르게 하는 게 아니라 매트릭스 사용 거리를 늘려줘야 되는 부분인데 너무 짧아져가지고 매트릭스 거리를 좀 높여줘야 디바를 쓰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전체적으로 이제 아머 방어력 상향이 됐는데요. 방어력이 원래 자신한테 30 이상의 데미지가 들어오면은 3의 데미지를 차감시켜가지고 원래는 27의 데미지가 들어왔었는데 이제는 5로 상향이 되면서 25의 데미지만 들어오게끔 상향이 됐죠. 33 메타 때 시켰던 너프로 다시 롤백을 시켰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겐지입니다. 자, 겐지. 자, 겐지는 보시면은 장탄수가 24발에서 30발로 증가했지만, 방어력 상향으로 인해서 아직까지는 안 쓸 것 같고요. 솔저는 뭐 여전히 얘는 그냥 버립시다. 블리자드에서 버린 캐릭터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 그리고 자, 모이라. 모이라의 힐량은 원래 초당 80의 힐을 채워줬었는데 이제는 65의 힐량밖에 이제 안 된다고 하네요.
과학의 진실을 밝혀줄 거야.
그만큼 이제 아나가 좀 많이 쓰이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가운데, 그래도 모이라의 융화가 되게 좋기 때문에 모이라하고 아나하고 좀 유동적인 픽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한 방이면 충분히.
이제 투방벽 메타가 없어짐에 따라서 이제 위도우 메이커가 다시 나올 걸 예상해서 블리자드가 갈고리를 너프를 시켰어요. 원래는 갈고리 쿨 타임이 10초였는데 현재는 갈고리 쿨 타임이 12초로 지금 너프가 됐습니다. 근데 솔직히 갈고리 쿨 타임을 늘려준 건 좋은데 탱커 입장에서는 좀 아쉽네요. 갈고리 쿨 타임 늘려줘도 어차피 힐 케어 받으면 살 텐데 이거는 좀 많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PTR의 패치 내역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저는 다음에 더 강한 탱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